네, 안녕하세요. 에이전트의 사용 사례를 살펴보면서 에이전트의 장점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업무는 대부분 반복적이고 전문화되어 있죠. 그래서 AI 시대에서 각각 이 전문화된 프롬프트를 한두 개쯤은 갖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프롬프트를 복사를 해서 AI에게 주입을 하고요. 그 주입한 내용을 토대로 대화를 시작하죠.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는 에이전트를 짧게 설명드리면요. AI와 사용자가 대화를 하고 그 대화 내용을 정리하여서 마인드맵으로 그려주는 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역할을 주입을 하고요. 역할 주입이 완료되면 대화를 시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 친구 만나서 무엇을 할지 고민 중이야 라고 질문을 했고요. 대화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를 그만하고 싶다고 대화 종료 명령을 내렸고요. 그러면 이제 마인드맵을 그려줄 거라고 기대했는데 그러지 않아서 마인드맵이 없다고 다시 요청을 했고요. 그러자 그려준 마인드맵이 제가 생각했던 퀄리티가 달랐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기 마인드맵 플러그인을 키지 않았었는데 다시 체크한 다음에 플러그인을 켜서 다시 만들어줘 하니까 그제서야 원하는 마인드맵이 그려졌습니다. 이렇게 매번 프롬프트를 주입을 하고 플러그인을 켜도 잘 동작을 하지만 굉장히 반복되고 실수가 생길 수도 있고 지루한 일이죠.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전트를 하면 템플릿화해서 사용하는 것과 같은데요. 생각 정리라는 에이전트를 만들었고요. 여기에는 역할 설정에서 이제 아까 우리가 메모장에서 복사해서 사용하던 에이전트의 프롬프트가 여기에 영구적으로 저장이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플러그인이 에이전트 자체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수로 빠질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위에 역할 프롬프트 주입 없고요. 플러그인 설정하지 않고요. 바로 질문을 시작을 하면요. 이렇게 AI가 역할에 맞게 질문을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화를 종료했고요. 그러면 바로 마인드맵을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실수하고 여러 번 반복적인 업무를 줄여주는 게 에이전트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요, AI가 아까랑은 다르게 질문이 좀 디테일해졌어요. 업로드해주신 마인드맵을 보니 당신이 어떤 분인지 잘 알 수 있어서 맞춤형으로 도와드리겠어요 라고 말했죠. 이거를 보면 제가 나의 정보라는 거를 에이전트에게 주입을 했기 때문이에요. 요거는 파일에서 나의 정보 한 다음에 나 이런 사람이라는 거를 마인드맵으로 사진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이걸 AI가 분석을 해서 항상 이 지식 베이스 기반으로 하여서 저에게 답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이처럼 에이전트의 두 번째 장점은 개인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개인화할 수 있다는 장점은 기업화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일어나서 우리가 업무를 볼 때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갖습니다.
저는 요구사항 분석가라고 하는 에이전트를 마켓플레이스에서 다운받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전트 분석가는요, 다양한 산업군에서 요구사항을 문서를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산업군으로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에이전트였죠. 그래서 아래 요구사항 분석하는 게 좋지만 나는 범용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특정한 기업의 전문가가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모지도 약간 이제 황황팜이라고 제가 가상의 기업을 만들어 봤는데 식물 산업을 하는 곳이고요. 그래서 아까 그에 맞는 이모지로 변경을 해줬고요. 그리고 황황팜 문서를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하는 거라고 해놨어요. 추가로 지식 베이스로 기반으로 답변을 하라고 했어요. 요구사항 분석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PDF를 주입을 했고요. 이 PDF에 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안건이 있고 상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기반으로 통해서 이 에이전트 자동으로 이 PDF 문서의 핵심 용어를 정리해주고요. 안건별로 가독성 좋게 또 어떤 요구사항이 있는지, 그리고 주연사항 시 고려해야 될 부분, POC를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저희는 항항팝이라는 전문기업을 하기 때문에 지식 베이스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통해서 대화하기 때문에 안건 1, 2, 아까처럼 텍스트, 파일을 첨부하지 않았지만 안건 1, 2가 뭐였지 하고 하면 이렇게 안건이 맞게 답변해 주십니다. 그래서 원재료 품질 예측, 생산 일정 최적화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죠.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원재료 품질 예측, 생산 일정 최적화, 네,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새로운 대화를 열고 이렇게 새로운 질문을 하였을 때 안건 3에 대해서 바로 갖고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안건 3은 품질 검사 자동 기록이다 라고 하는데 맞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안건 3은 품질 검사 자동 기록이다. 아, 네, 정확히 답변을 주셨네요. 개인화할 수 있다, 기업화할 수 있다가 두 번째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마켓플레이스에서 다운받았다고 했는데 마켓플레이스에 굉장히 다양한 전문 에이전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prompting을 해야 되는지, 어떤 플러그인을 해야 되는지 고민할 필요가 없고요. 기업에서 만들어준, 또 동료가 만들어준 검토된 에이전트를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받은 다음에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도 사용 방법 알려줘 하면 에이전트 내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직무 설명서를 넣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Wanted에서 아무 공고 들어간 다음에 이 직무 내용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걸 기반으로 통해서 핵심 역량 분석을 해줬고요. 면접 질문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prompting이나 어떤 이제 플러그인을 설정해야 되는지 그걸 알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정확히 잘 만들어주고 그 이유는 이 에이전트 내부에서 prompting이 이미 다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형식에 맞게, 이런 목록에 맞게 알아서 만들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문 영역에 대해서 손쉽게 우리가 익힐 수 있고요. 이렇게 다운받은 에이전트들은 마켓플레이스 에이전트 목록에 쌓이게 되는데 이거는 여기에 그룹별로 정리를 해두시면 나중에 사용할 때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 더 보고 갈게요. 그래서 마켓플레이스에서 n8n workflow 전문가 이걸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Workflow를 AI를 활용해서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도 플러그인이나 패키지를 어떤 걸 설치해야 되는지 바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에이전트를 추가한 다음에 이거는 이번 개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요. 그리고 여기 추가 질문, 추천 질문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클릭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8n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거를 클릭 한 번으로서 이제 n8n을 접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n8n MCP를 이용을 해서 이제 정확한 노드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MCP, n8n에 없는 노드는 만들지 않고요. n8n에 있는 노드를 먼저 만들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차선책으로 n8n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n8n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workflow를 만들 수가 있고요. n8n 잘 아시는 분들도 이 도구를 통해서 n8n의 workflow를 처음부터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각 노드에 대해서 검색을 해서 하고 각 노드에 대한 정보를 갖고 와가지고 설정까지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전체 JSON 파일로 만든 workflow를 가져오고요. 그러면 스케줄 노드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유튜브에는 어떤 게 필요한지, 그리고 Slack 메시지는 이렇게 되었고 안에 설정은 이렇게 되어 있다. customizing을 해야 되고 실행 및 테스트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세한 가이드를 알려주죠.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이 JSON 파일 만들어둔 거에다 복사해서 붙여놓고 저장하신 다음에 이거를 workflow에서 갖고 와서 이렇게 갖고 오면 기본적으로 설정이 다 되어 있고요. 채널 설정해주고 이런 것만 해주면 저희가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workflow를 만들게 해줍니다. 이와 같이 각각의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전문가처럼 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에이전트고요. 저희는 이런 에이전트를 잘 활용을 하여서 업무의 생산성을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